쉬고, 치고 차, 그렇죠. 하고, 여기서 업, 해서 뒤로 넘어. No. No, so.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준비해요. 6, 7, 8, 6, 7, 8. <뭐라> <뭐라> 멋있는 거니까, 네. 하나, 뒤를, 꼭다 줬다. 자, one, two, three, four, f